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여러분, 우리 인생에는 여리고성과 같은 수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이 문제들은 우리의 이 한 줌밖에 안 되는 실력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입니다. 수많은 여리고성이 있고 우리가 감히 대적하지 못할 수많은 가나안 땅의 군대들이 우리 인생에는 놓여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우리는 교만하여서 이 문제들을 이렇게 저렇게 하면 그럭저럭 해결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가 계획해놓고 이 문제 해결의 방법을 하나님께 아뢰면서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시고 저렇게 해달라라고 기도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해결하려고 하는 그 방법들은 한 줌의 작은 힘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것 가지고는 우리 앞에 놓여있는 문제를 절대로 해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큰 일, 어려운 일, 내 힘으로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일은 주님께 기도하고 주님께 맡깁니다. 그 대신 내가 재미를 보는 일, 나 혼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일, 나의 공로가 드러날 일들은 내게 맡겨주시기를 원하지요. 하지만 엄밀히 말하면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일은 범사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것을 인정하는 것이 믿음이고 이 인정을 통해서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것이 승리의 비결인 것입니다. 우리는 당장 오늘 저녁에 무사히 자기 집에 돌아가서 편안히 눕는 것조차 내 힘으로 이룰 수 없는 존재입니다. 오늘도 이 지구 위에서 수만 명의 사람들이 아침에 나온 그 집에 제 발로 들어가지 못하고 죽습니다. 그들도 아침에 집을 나서면서 당연히 자신들이 자기 발로 제 집에 돌아갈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자기 뜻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범사가 다 하나님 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호흡 하나하나가 집으로 무사히 돌아가는 것 하나도 당연한 듯 하지만 당연하지 않습니다. 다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교회와 가정, 삶의 자리, 사회생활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의 손에 철저히 맡기는 것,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방법대로 할 수 있기를 간구하는 것, 그 일을 우리가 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 명철을 의지하지 말고 범사의 여호와를 인정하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그가 너희를 인도해 주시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길이 있습니다. 지금은 모르지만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하고 주님만을 바라보는 사람에게는 주님이 주시는 분명한 승리의 길이 있을 것입니다.
아멘.